여보세요?
네, 미용실입니다.
네, 미용실이죠? 그 여섯 시에 파마하려고 하거든요.
네, 여섯 시 예약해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여섯 시까지 갈게요.
감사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밖에 비 와가지고 비오는날 파마 안 나온다는데 예약 취소해주세요.
네, 예약 취소해드릴게요.
어, 안녕하세요. 이현이에요. 오늘 주제는 뭐냐면, 밖에 보면 비가 오고 있거든요. 비가 오고 있어요. 미용실 손님들 중에 가끔씩 하시는 얘기가 비오는 날 파마를 하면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
비오는 날 파마를 하면 파마는 실내에서 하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.
파마가 나올까 안 나올까? 상관없다. 비오는 날 파마를 하면 파마가 나올까 안 나올까?
당연히 나오는 거 아니야, 그거는?
비 오는 날 네. 파마를 가면 파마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?
나오, 나올 것 같은데.
그 비 오는 날 파마를 하면 파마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?
잘 안 나오지 않나요?
어, 건강모는 열처리 십 분에 자연방치 십 분에서 이십 분. 이제가 중화제죠. 머리 고정시켜주는 거. 칠 분에서 십 분을 방치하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설명서 방법대로 그대로 파마를 말아볼게요. 근데 이따가 비 오는 날 파마하면 파마가 안 나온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?
네. 아, 안 나온다 그러나?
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찍으려고 하거든요.
아, 네네. 아,
열처리 십 분 하고 자연방치 이십 분 할 거예요.
네. 네.
근데 자연방치도 어디서 할 거냐면 여기, 여기 밖에서 할 거거든요.
비온 바뀌었어요? 아, 네.
있을 거예요, 가만히 이십 분 동안.
아, 네.
가볍게 커트가 끝났는데요. 보시면 약간 거의 생머리에 가깝죠. 이제 이 머리를 비 오는 날 파마하면 어떻게 나올지 영상은 이제 끊지 않고 배속으로 돌릴 거예요. 커트는 조금만 이따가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할 거고요. 이 영상을 보면은 근데 컬이 굉장히 잘 나왔어. 이제 머리 말리고 정리 조금씩만 더 해볼게요.
보면은 지금 컬 되게 잘 나왔거든요? 비 오는 날에 미용실 가면 파마가 안 나올 거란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컬이 많이 나왔어요. 진짜 이렇게 흐를 정도로. 머리 어때요?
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
카메라 가까이서 한 번만 좀 봐주시겠어요?
네.
고개 살짝만 돌려주세요.
이렇게요?
네, 반대쪽도.
아무튼 네, 생활비로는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보내주신
머리 괜찮죠?
네, 잘 나온 것 같아요.
매달 오십만 원. 그리고 이제.
이렇게 영상이 끝났는데 오는 거는 전혀 상관없이 파마는 잘 나오고 파마약이 안 좋아서 파마가 안 나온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파마약이 되게 좋게 나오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습니다. 안녕!